파란색 옷만 해서 번개맨. 옆에 있는 게 파란색에 색깔을 일단 맞춰주고, 망토는 또 노란색이요. 노란색이 아니구나, 금색이구나 이거. 일단 목 주변을 따주고 안 번지게 이쪽까지 해주면 됐어. 이렇게 맞춰주고 가발을 만들어줘야 돼요. 이렇게 맞춰주고, 아 잠깐만, 이거 이렇게 하면 허리 사이즈가 안 나오는데 한 줄 정도 까줘야 허리를 만들 수 있어요. 허리부터 만들고 가야겠다. 애매모호하긴 하지만 이쯤에 배가 볼록 튀어나와 있으니까 요 정도 잡아야. 문제는 번개. 번개가 이쁘게 안 그려져. 큰일났다. 벨트가 아니라 반쭈 같잖아. 에이, 번개가 모든 걸 망치는구만. 여기도 사실 그 식스팩 모양으로 있어야 되거든요. 좀 더 가발을 올려야겠다. 뭐라고? <laughs> 사랑은 미연시에서 배우고 연애는 애니로 배웠어요. 안 배운 거 아니냐. 아, 이게 가운데가 두 칸이나 비워져 있는 건 좀 아닌 것 같아. 대칭을 너무 생각하지 말고 대칭을 포기하자. <laughs> 어차피 한 픽셀 정도 티도 안 난다. 아무리 목숨 걸어봤자 아무도 안 알아준다. 살짝 그럴싸해졌죠? <laughs> 벨트도 한 칸 아래로 내려. 이렇게 된 거 완전 범죄로 간다. 여전히 번개는 쉐시에요. 번개는 답이 없어.
여기까지 내려오는구만. 대충 보면 한 2층까지 또 내려와요. 어? 아, 이제 이거 한 픽셀을 밀어버리는 바람에 좌우 반전을 못 쓴다. 좌우 반전이래. 그 뭐야, 미러 모드를 못 써요. 층이 좀 져 있는 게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층 없애는 건 아직 모르겠어요. 어떻게 하는 건지. 아씨, 번개 심볼을 전혀 생각하지 못했는데. 아, 저 후드티에 올라가는 게 되게 좀 마음에 안 들기는 하다. 이게 번개맨 마크가 이렇게 크지 않거든요, 실제로는. 아, 게다가 이게 지금 한 픽셀 밀린 거를 생각을 못했다. 이 정도 깎아줘야 돼. 노란색 테두리 쳐져 있거든요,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게 그냥 동글뱅이가 아니라서 여기쯤? 이렇게 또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게 근데 도트로 찍으니까 모양이 너무 안 살아. 대충 갑시다. 여기에다가 약간 섀도우를 넣어야 되는데 우선 색을 얘랑 맞춥시다. 얘랑 맞추는 상태에서 한 칸에서 두 칸 정도만 맞춰서 그 부드럽게 이어지는 기능이 여기선 또 동작을 안 한다. 그것만 노렸는데 안 되니까 좀 짜증나긴 하네요. 섀도우를 버려. 깔끔하게 그라데이션을 포기한다. 저기 부드럽게만 이어지면 딱인데 그라데이션은 아까우니까 여기다 넣어주지 뭐. 안 이쁜데? <laughs> 아, 이거 여기다 넣으면 안 되겠다. 안 이뻐. 할 거면 이거보다 짙은 색으로 해야겠다. 요런 느낌? 사실 아까 그 색을 바꿨으면 됐던 거 아닐까? 아, 목덜미 주변에 노란색도 있어. 얘랑 또 이어지면 안 돼. 이거 뒤랑 이어지나? 뒤랑 이어진다. 팔부터 하자.
이게 이런 느낌이 아니네. 얘도 한 칸 밀어야겠다. 얘도 약간 뾰족한 느낌이라 한 칸을 밀고 깎아줘야 돼요. 이쪽 갑바가 어떻게 이어지냐면 노란색 선으로 이어지거든요. 번개라서. 이렇게 하면 너무 내려온 거야. 한 요 정도? 요 정도에서 좀 더 위로 올려야겠다. 한 칸 위로 올려서 바로 어깨뽕 넣은 상태로 노란색을 살짝 이어질락 말락한 느낌. 아, 이거 아래쪽은 없다. 요런 느낌? 인 것 같은데 잘 찍었나 모르겠네요? 한 칸을 지워서 좀 더 얄쌍하게 해볼까? 얄쌍하게 하니까 이쪽에 너무 없어지네요. 중간부터 검은색인데 소매만 검은색인 걸로 합시다. 여기 부분부터 해서 사실 여기를 더 파주고 싶기는 해요. 이러면 대충 팔갑바도 완성이 되죠. 아, 이 복사가 안 되나봐요. 요렇게 하면 대충은 앞면은 나와주거든요. 앞면은. 문제는 이제 뒷면이야. 뒤에는 사실 망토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부터는 창작으로 채워줘야 돼요. 여기 망토만 이제 좀 해주고, 문제는 <laughs> 망토라고 해봤자 뒤에 달린 거는 후드 모자밖에 없기 때문에 딴 거를 넣어주기가 굉장히 애매해요. 오렌지색으로 하자. 이게 살색으로 하는 건 좀 그러니까. 원래는 뭔가 살구색 비슷한 그런 거거든요. 목둘레만 이 주황색으로 쳐주고, 여기는 노란색으로 살짝 이어줘서 마무리를 지어봅시다. 여기는 일단 이렇게 마무리 짓고, 문제는 뒷갑판이에요. 뒷갑판. 망토가 없기 때문에 일단 뒤를 이어줘야 되거든요. 짠! 이러면 그래도 좀 덜 부자연스럽죠. 사실 뭐 여기다가 빨간색으로 그냥 다 이어버린 다음에, 빨간색으로 다 덮어버린 다음에 뒤에는 망토입니다 이러고 어거지를 부릴 수도 있기는 한데, 뭐 굳이 뒤에 좀 크게 번개 마크 이런 거 넣어줄까? 앞뒤로 번개 마크가 있는 건 조금 구리죠. 이게 뒷모습이 안 나오니까 뒤를 그릴 방도가 없어. 앞면에서 못 팠던 거. 이 앞면 지금 팔 수 있는 거 아니야? 저런 식으로 하면? 아까 전에 필요했던 게 저거거든요. 됐어요. 이런 식으로 하면 완성. 됐다. 됐어. 아, 이제 신발이랑 바지만 어떻게 하면 돼. 그럴싸한데? 까만색 장갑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. 이스터 가방 한번 빼볼까? 가방 없으면 뒤가 좀 밋밋하긴 해요.